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영살롱의 유네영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루카너스의 셀프네일 키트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보통 셀프네일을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이 큐티클 니퍼, 푸셔, 또 뭐 케어를 할 때 어떤 거를 구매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제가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는 키트예요. 같이 한번 뜯어보면서 네일 케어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품 포장이 굉장히 좀 친환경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버려지는 사탕수수를 재활용을 해서 만든 포장지라고 해요. 음, 그립톡도 너무 귀여운 그립톡이 같이 들어있고요. 요즘 이런 클린 뷰티가 좀 대세잖아요. 그래서 이니시아라고 루카너스에서 새로 브랜드를 런칭한 걸로 보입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음, 루카너스 음각이 새겨진 스티커를 뜯으면 이렇게 니퍼, 푸셔, 파우치, 지난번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파우치에 파일류랑 이번엔 브러쉬가 또 들어있어요. 그리고 파일도 전에는 이렇게 샌딩 파일과 엣지 파일, 기본 우드 파일 이렇게 두 가지만 있었는데 버퍼 파일이 새로 추가된 걸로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굉장히 모가 부드러운, 그러니까 이건 가부키 브러쉬라고 하나요? 손톱에 먼지 같은 거 이렇게 털어줄 때 사용을 하는 브러쉬 같은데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는 파우더 네일을 할 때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고 얘를 그대로 뚜껑을 닫으려고 하면은 안 닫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립스틱처럼 위로 올려주고 뚜껑을 닫아주면은 손쉽게 보관이 가능해요. 네일 리무버랑 오일이에요. 그리고 둘 다 용량은 삼 밀리미터씩 이렇게 들어있고요. 얘도 한번 꺼내볼게요. 얘네는 지난번 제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서 나오는 펜 타입의 제품이고요. 지난번에는 이렇게 루카너스에서 나온 큐티클 오일 노란색이었는데 지금의 오일은 색깔이 그렇게 있지는 않고 투명한 색깔인 것 같아요.
니퍼하고 푸셔고요. 이게 루카너스 푸셔는 제가 예전부터 제 영상에서 사용을 했잖아요. 굉장히 네일리스트 분들 사이에서 좀 유명한, 저렴이면서도 유명하기 때문에 셀프네일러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구매를 하실 만한 그런 가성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번 니퍼가 조금 더 많이 벌어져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음, 그쵸. 이렇게 보면은 겹쳐놓고 보면은, 그리고 니퍼가 조금 더 이렇게 얇고 길어졌다. 둘 다 이렇게 음각으로 이름을 새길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폰트도 세 가지인가 중에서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음. 자, 그리고 뚜껑 부분에 이렇게 안쪽에 사용을 하는 방법, 케어를 하는 방법이 적혀져 있는데요. 파일을 사용을 해서 손톱 길이를 조절하고 모양을 다듬어주고요. 그 다음에 큐티클 리무버를 큐티클에 바르고 푸셔의 라운드 날로 불려진 큐티클과 루즈 스킨을 밀어내고 밀어낸 큐티클을 니퍼로 잘라주면 되고요. 이제 샌딩 파일로 손톱 표면이랑 거스러미를 한번 또 정리를 해주고, 아까 이번에 새로 나온 two-way 버퍼로 손톱 표면 정리, 이제 광택까지 내주고 큐티클 오일을 바르면 케어가 끝납니다. 자, 그럼 이 과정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한 백팔십 그릿의 파일이고요. 제가 지금 손톱 길이들이 조금씩은 달라요. 모양 정리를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이게 백팔십 파일이기 때문에 많이 날카롭지가 않아요. 가끔 파일에 손 옆에 살이 이렇게 긁혀가지고 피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 파일로는 손에 이제 손상이 갈 정도의 그런 센 파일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이 브러쉬로 손톱 먼지들을 한번 털어줄게요. 지금 제 손 상태를 보시면 큐티클 정리를 안 한 지 거의 한 달은 된 것 같아요. 큐티클이 굉장히 많이 자라있고요. 음, 여기에 이제 이 큐티클 리무버를 발라서 큐티클을 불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에 꽁지 부분을 돌리면은 이제 액상이 나올 거예요. 처음에는 공기층이 차 있으니까 조금 많이 돌려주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액상이 나옵니다. 되게 투명한 젤 타입이 큐티클 리무버고요. 한번 발라줄게요.
이렇게 브러쉬 타입이라서 조금 더 바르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워터 타입보다는 확실히 젤 타입이 더 좋다고 생각이 드는 게 워터 타입은 이렇게 주르륵 흐르기도 하고 또 금세 말라서 큐티클을 다시 또 이걸 리무버를 묻혀서 불려줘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리뉴얼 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좀 대세가 이런 젤 타입의 큐티클 리무버를 사용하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루카너스의 큐티클 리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무자극 제품이에요. 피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저렴한 큐티클 리무버 사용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극이 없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드려요. 이 네일 리무버가 이렇게 백오십 밀리리터짜리로 본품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병풀 추출물, 글리세린 뭐 이렇게로 있어가지고 진정 성분으로 가득해 있다고 해요. 이렇게 펌프 용기도 같이 들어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튜브 타입의 용기에 넣어서 사용도 가능해요. 자, 그럼 시간이 조금 지나서 큐티클이 어느 정도 뿌른 것 같으니까 제가 푸셔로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푸셔는 살살 손톱이랑 푸셔의 각도가 사십오 도 각도가 되게 해주셔야 되고요. 푸셔가 생각보다 날카로워요. 그래서 다칠 수 있으니까 너무 과도한 힘을 주지 않도록 해서 큐티클을 살살 밀어주도록 하세요. 손톱 사이에 있는 루즈 스킨들도 이렇게 푸셔로 긁어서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푸셔로 밀어줘가지고 이제 큐티클 라인도 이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니퍼로 자르기만 해줘도 굉장히 깔끔해질 수 있어요. 니퍼는 손바닥을 하늘로 가게 두고 니퍼를 손으로 감싸 쥐듯이 얘 엄지손가락으로 위에 날 있는 부분을 가린 다음에 손을 움직여서 이렇게 니퍼를 잘라주면 돼요. 이제 큐티클을 한쪽 날로 드러내면은 잘라내야 될 큐티클 부분이 보여요. 그래서 날로 들고 자르고 들고 그대로 자르고 들고 그대로 자르고 이렇게로 조금 조금이 아니라 한 줄로 쭉 이어질 수 있게끔 큐티클을 잘라내주세요.
이제 코너 있는 부분을 할 때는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살 부분을 당겨서 들어주고 잘라주면은 조금 더 손쉽게 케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뭔가 조금 더럽기는 한데 이렇게 다 한 줄씩 큐티클들을 잘라내줬고요. 그래서 손톱의 큐티클 상태가 지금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자, 샌딩 파일도 양면이 같은 그리스인 것 같고요. 손톱 표면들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굉장히 부드러운 샌딩이기 때문에 이렇게 큐티클 있는 데들을 건드려도 피가 나거나 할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약간 거스러미가 남아있다면 샌딩을 할 때 같이 조금 떨어져 나올 거예요. 그 다음으로 사용을 해줄 건 이 투웨이 버퍼예요. 투웨이 버퍼는 앞면이 smoother, 뒷면이 광택을 내주는 그런 버퍼인 것 같은데요. 먼저 앞면으로 손톱 표면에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손톱에 밀착을 시킨 다음에 꾹 누르고 문질러주시면 되세요. 한번 이렇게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짠. 자, 지금 smoother 한 거고 아까 여긴 샌딩만 한 손톱이에요. 자, 그럼 이제 검지에는 광택도 한번 내줘볼게요. 자, 차이 보이시나요? 일단 지금 뭐 topcoat나 top젤, 강화제 이런 거를 전혀 바르지 않았는데도 자연 손톱인데 이렇게 광이 엄청 나고 있고요. 자연 손톱만으로도 굉장히 이쁜 이렇게 네일을 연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도구라고 보시면 되세요. 최대한 누르면서 뽀득뽀득하게 문질러줘야 광택이 더 잘 살아나요.
자, 이렇게 하면은 네일 케어를 다 해줬고요. 마지막으로 이 큐티클 오일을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아까 큐티클 리무버와 마찬가지로 얘도 대용량 본품 제품이 있어요. 이렇게 스포이드로 되어 있는 삼십 밀리리터짜리 용량 제품인데요. 이 대용량 제품은 이제 화장대나 아니면은 이렇게 네일 선반 위에 올려두시고 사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 펜으로 된 제품은 휴대용으로 가방 안에 넣어서 갖고 다니면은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오일인데도 끈적임이 많이 있지도 않고요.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손톱을 마무리를 해주는 이런 제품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루카너스의 셀프네일 키트 제품들을 사용을 해서 제가 손톱 이렇게 큐티클 제거를 해줘봤는데요. 굉장히 손쉽고 깔끔하게 이렇게 큐티클이 제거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셀프네일을 시작하실 때 또는 이제 주위의 지인들이나 친구들이 셀프네일을 시작을 한다 했을 때 선물용으로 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키트인 것 같고요. 리뉴얼된 제품들이 이렇게 버퍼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브러쉬 제품도 들어있고, 그리고 큐티클 리무버랑 오일도 리뉴얼돼서 들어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 네일 리무버랑 네일 오일을 사용하시면은 더욱 네일 아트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